너 오버워치 영웅 키리코 알지? 내가 어젯밤에 키리코가 하시모토 애들 혼내주는 거 직관했잖아. 아니, 하시모토 무리들이 유시다 할아버지랑 손녀딸을 좀 괴롭혔거든. 막 치유 부족도 쓰고 쿠나이도 날리고 그러는데 진짜 멋있더라. 키리코 능력이 왜 그렇게 사기냐고. 들어봐. 내가 지금부터 얘기해줄게. 여보세요? 뭐해? 아, 게임해? 뭔 게임? 오버워치. 아니, 나 어제 진짜 레전드 장면 목격했잖아. 아파트 복도에서. 응. 키리코 알지? 걔네 집안 대대로 우리 카네 작가를 지켜줬잖아. 내가 그 장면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했다니까. 그거 어떻게 된 거냐면, 하도 복도가 시끌시끌하길래 무슨 일인가 싶어서 구멍으로 몰래 봤지. 근데 아니 글쎄 하시모토 일당들이 유시다 할아버지랑 손녀딸을 괴롭히고 있더라고.
손녀딸도 앞에 있는데 할아버지를 수치스럽게 만들더라니까. 근데 갑자기 키리코가 나타난 거야. 순간이동을 하나 봐. 어디서 나타났는지 몰라.
그러더니 막 손에 있는 칼을 돌리는 거야. 그러더니 칼이 휙휙 날아가서 이마로 꽂히더라니까. 완벽한 헤드샷이었어. 아, 그리고 나 신기한 장면 봤잖아. 할아버지가 손녀 지키고 있다가 총 맞고 쓰러지셨거든. 나 진짜 걱정했는데 갑자기 할아버지 멀쩡하게 살아났어. 왠 줄 알아? 키리코가 갖고 있던 부적. 키리코가 부적을 날리니까 할아버지가 괜찮아졌어. 부적 아니었으면 내가 일일구 부를 뻔했다니까. 아무튼 할아버지 쓰러지시고 애 울고 난리가 나니까 키리코가 완전 열받은 거야. 갑자기 복도에 무슨 사당 입구 같은 거가 다다다다 생기더니 그 안에 있던 할아버지랑 손녀랑 힘이 완전 세지는 거야.
키리코 집안에서 대대로 여우신을 모신다더니 그런 힘이 있긴 있나 봐. 하시모토 애들 완전 혼비백산해서 도망갔어 그냥. 키리코는 갑자기 눈에 광기가 생겼지. 할아버지랑 손녀 천하무적 됐지. 나도 무섭더라. 네가 그 장면을 봤어야 되는데 아쉽다. 응? 여우신 얘기가 뭐냐고? 어머, 너 정말 모르는구나. 키리코의 할머니는 카네자카 사당을 지키면서 여우신을 모셨어. 할머니는 여우신을 섬기면서 치유술을 전수받았고, 할머니를 잘 따랐던 키리코도 당연히 그 치유술을 배웠을 거야.
게다가 키리코의 어머니는 검술의 길을 가고 있던 사람이었어. 그래서 키리코에게 검술을 가르치며 카네자카를 지킬 힘을 키우고 본인의 길을 함께 가길 바랬던 거야. 그러니 키리코는 검술 역시도 열심히 배웠겠지. 그 결과를 나는 어제 복도에서 본 거고. 나 혼자 좋은 구경했지 뭐.
아, 맞다. 더 대박은 뭔 줄 알아? 오버워치 투에 키리코 캐릭터 나왔더라. 같은 편 지원해주는 캐릭터로. 오늘 게임 잘 안 풀린다고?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너 멀리 있어도 손보 기능 이용해서 치유부정 날려주고 여우길 열어서 아주 강력하게 만들어주겠어. 응, 나 이거 내일 마무리하고 오 분 뒤에 들어갈게. 기다려. 응, 끊어.